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박동주 임시회장 체제가 막을 내릴 것인가, 아니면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그것이 연장이 될 것인가, 정말 걱정이 태산 같기만 합니다. 또한 우리 월남전 참전 전우들이 우려스러운 심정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은 월남 참전자회 내부 분열이 극과 극을 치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월남전 참전자회 회장 선거와 임원 선거가 무사히 치러질 거냐, 아니면 연기될 거냐, 이것이 문제로다. 사실 우리 월남 참전자회 솔직히 말해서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한마디로 그로기 상태예요. 그로기 상태. 그래서 박종길 티비는 월남전 참전자회 신임회장은 먼저 전후사회의 노마지로, 노마지로의 길잡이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늙은 말이 길을 잘 안다는 바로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큰 대의를 품어라. 한 사람의 노인은 도서관 하나와 맞먹는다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지혜를 가진 보물 창고라는 것입니다. 지식의 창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수 진성이 노래 여러분들 잘 아시죠? 가수 진성이 부른 노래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다. 바로 우리는 경륜과 경험이 풍부한 그런 노마지로의 어른입니다. 그래서 칠십이 넘은 노병의 지혜를 우리 전우가 전우를 활용하는 우리 월남전 참전자들의 이 위기를 기회로 창조해내는데 서로 한 묶음이 돼서 정상화시키는데 앞장서 봅시다. 즉 월남전 참전자회 회장 당선자는 회원만을 오직 바라보고 회원만을 오직 바라보고 견마지로의 충심을 다해 회원을 섬기고 모셔야만 됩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참전 유공자입니다. 월남 참전 유공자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나라에서는 국가유공자, 우리 참전 유공자를 짐덩어리로 생각을 해왔어요. 짐덩어리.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짐덩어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우리 참전 노병들이 뒷방 늙은이가 절대 아닙니다. 늙은이 취급을 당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 행동을 해서도 안 됩니다. 어떠한 조건, 어떠한 환경, 어떠한 난관이 올지라도 월남 참전 봉급 미지급금에 대한 반환만은 물고 뜯는 사냥개의 투쟁을 불사하라. 사냥개의 투쟁을 벌려라. 사냥개의 투쟁만이 반환받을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어떠한 경우라도 양민학살, 양민학살만은 결사항전으로 그 누명을 벗는데 총력으로 대항할 수 있는 체제를 정비해야 된다고 강조를 드립니다. 아직 박종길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박종길티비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좋아요는 박종길티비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알림은 지구촌 곳곳으로 뻗어가는, 뻗어가는 박종길티비의 성장판입니다. 박종길티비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을 하겠습니다. 이제 선거는 눈앞에 아른거리고 있습니다. 이제 권역별 유세도 끝이 났습니다. 내일 모레 유월 이일 선출되는 여덟 분의 훌륭하신 후보 박수천, 윤강청, 이진백, 정연조, 최영종, 이화종, 정환광, 안형준, 이 여덟 분이 전부 각자의 특성과 각자의 노하우가 있는 것으로 저 박종길티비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이 여덟 분이 페어플레이 해서 정말 좋은 여덟 분 중에서 월남전 참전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소위 리더자, 또 월남전 참전자회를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여러분 이 여덟 분의 이 분 중에서 과연 누가 선택이 될까요? 내일 모레 결정이 납니다. 시청자 여러분, 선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박종길 티비는 월참 신임 회장은 썩은 썩은 석가래를 모조리 드러내고 석가래를 드러내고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라고 하는 새 집을 새롭게 짓는 참 일꾼이 회장으로 선출되어야만 합니다. 그런 조건은 어떤 분이 적당한 회장감이 될까요? 회장이 되어야 될까요? 박종길 티비는 이렇게 예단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인품과 덕망을 갖춘 사람, 그리고 아주 깨끗하고 청렴 결백한 사람이 월남 참전자 후보가 되어야만 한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송사에 얽히고 설키는 전우와 전우끼리 법정에 서는 이런 것은 이번 월남전 참전자회 회장 선거 끝난 뒤에는 절대 이것이 없어지는, 사라지는, 화해하는 인물, 화해하는 인물이 절대적으로 요구된다고 박종길 티비는 여러분께 강조와 강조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월남전 참전자회와 우리 월남 참전자의 숙원사업은 뭡니까? 이 숙원사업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숙원사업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가 국제전범 낙인자로 찍히게, 찍히는, 찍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에서 이것을 우리가 정말로 양민 학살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입증시키고 해결해낼 수 있는 정치적인 인맥이 여러분 대단히 두터운 사람이 되어야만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그런 여러분들 인맥 또한 두터워야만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숙원사업이 너무나 많습니다. 바로 이것은 어느 정도 인맥이 회장이 두루두루 폭넓게 교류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교분을 쌓느냐에 따라서 저는 월남전 참전자회의 미래가 결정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정치적인 두툼한 인맥, 이것이 요구된다. 그리고 월남전 참전자회의 업무를 극대화시켜야 됩니다. 이 업무를 극대화시킨다고 하는 것은 효과적인 그런 행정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행정의 효율화를 기하기 위해서는 인재를 적재적소에 등용하는 공명한 인사원칙을 바로 세워주는 그런 회장이 선출되어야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봉사와 희생정신이 투철한 후보를 골라야만 합니다. 신임회장은 전우만을 바라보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런 언행일치가 확실하게 행동으로 옮겨지는 그런 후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철저한 업무 추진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회장은. 그리고 맑고 밝은 그런 투명한 경험을 접목시킬 줄 아는 그런 후보가 꼭 월남 참전자를 이끌어 가야만 되겠습니다. 여러분, 나흘간에 여덟 명의 후보가 월참 개혁을 하기 위해 권역별 유세를 나흘간 여러분 발로 뛰면서 열심히 하신 걸로 박종길 티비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옥 같은 월남 참전자회 개혁이라든가 비전이라든가 그리고 이러이러한 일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공약, 여긴 빌공짜가 아니라 이룰 공짜, 약속을 이룰 수 있는 그 공약. 그런데 여기서 눈에 보이는 우리 여덟 분의 후보자들이 한 말을 총체적으로 그리고 저의 해설을 곁들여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모 후보는 지난 삼 년간 월참회는 식물단체, 법적 싸움, 회장 후보 검증, 서울 팔십오 명 중 칠십구 명이 참석, 뭐 능력 있는 후보 선택, 권역별 토론회 활성화, 참전 명예수당 팔십만 원 요구. 그 이분은 제가 뭐 직접적인 이 존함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주 부지런하고 논리가 정연한 그런 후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 박종길 티비는 누구는, 누구는 이런 이름과 성함도 일체 밝히지 않겠다고 하는 점을 시청자 여러분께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또 후보 한 분은 전투수당, 이 전투수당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모든 단체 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 또 이어지는 말씀, 병급 규제 폐지 동시에 해야 한다. 참전 명예수당을 백만 원까지 끌어올리겠다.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야 된다. 운영비 출장비 현실화, 선거 중앙관리, 선거, 선거를 앞으로 회장이나 임원 선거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탁을 하자. 소송 부패와 적폐청산을 일소하자. 대의원의 금전유혹 선거 근절하자. 강원도 화성군 오음리의 참전기념관, 청소년 안전 안보 전시관, 안보 전시관 및 노병 쉼터 제공 등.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분은 그 사업을 하신 분으로서 아주 넓고 깊은 정계 사회계 인맥이 풍부한 것이 강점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여러분들 지휘관으로서의 탁월한 능력을 인정받은 분, 또 이분의 말씀은 여기는 장군은 없다. 오직 전우만 있을 뿐이다. 양민 학살 발의 문제, 이건 국제범죄다. 구수정 규탄, 좌파들을 몰아내자. 참전용사의 날 제정, 대의원 위상 증대 확대, 참전 명예수당 국제 수준으로 인상, 부산 제삼 부도 삼천 평 확보. 네, 이런 그 말씀을 하셨고 지휘 능력이 탁월한 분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한 후보께서는 대의원, 요번에 그 이백삼십팔 명인가요? 이 대의원의 선거인단인데 이 대의원을 뭐 백만 원 이상 받도록 노력하겠다. 월남 참전일 제정, 또 네 개 법안 단일 법안으로 처리하자. 임원 돈으로 직거래하는 거 엄단한다. 뭐 이게 뭐 매관매직이죠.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이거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국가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및 개정, 또 자기가 회장이 되면 목숨 바쳐 전우회에 봉사하겠다. 그 다음에 좀 눈에 띄는 것이 구수정 재조사 위령탑 제거. 참 이 구수정 이거 참 이게 뭐 이게 이게 수정이가 수정 같지 않은 짓거리를 하고 말이지, 온갖 말이지 정말 그 이름에 걸맞지 않는 말이 못된 짓을 하고 있는데 참 이거 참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예, 이분은 그 좀 화해적인 인물이 아닌가 뭐 이렇게 저는 보여지는데, 제 지금 말씀드린 판단이, 판단이 여러분 생각과 달리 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분의 후보는 역시 뭐 다 한결같이 전투수당 문제는 꼭꼭꼭 나오는 얘기고, 참전명예수당 병급, 병급 규제 철폐, 뭐 유족승계, 지회와 지부의 조직 활성화, 뭐 일자리 창출, 이런 제 그 미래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네요. 역시 이분은 듬직한 그런 면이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분은 조금 색다르고 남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정진호 회장 선거시 오천만 원, 전투수당 특별법 제정, 국방부와 협조하여 국회 통과, 전투수당 오백 불 매월 지급, 칠백팔십 달러 못 찾은 거 찾자, 찾아먹자, 포괄적 복지보상 전투수당 소송 문제. 근데 이분 역시 그 꼼꼼하게 자기 자신을 챙기고 관리하는 능력이 있는 분이 아닌가 제 나름대로 느껴봅니다. 뭐 거의 이 말씀은 많이 하셨는데 보훈처와 유대를 강화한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예요. 후보들이 돈, 이 돈 공약을 해서는 안 된다. 뭐, 이 우리 단체는 법정 관리 중이다. 그래서 아, 참 이 공법단체가 이게 법정 관리 중이고 식물단체가 되다 보니까 공법단체가 해체될까 봐 두렵다. 아마 이번에 우리 그 회장을 잘 선출하시게 되면 이런 걱정은 안 하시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이 공법단체가 해체되는 건 꼭 안 됩니다. 이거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상향식으로 지부장을 선출하자. 국가유공자는 국립병원을 이용하자. 전투수당 보건복지부에서 백칠십만 원까지, 백칠십만 원까지 이거를 이야기하겠다 이런 뜻 같아요. 중앙의 직원 이십 명이 왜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 중앙의 직원이 이십 명씩 필요한가? 전투수당은 전 공법단체가 하나로 뭉쳐 공격하자. 그러니까 벌떼처럼 한 묶음이 돼서 공격을 하자. 네, 이분 역시 강한 추진력이 강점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월남 참전 역사 재조명, 비리 중앙의 청산, 전투수당 특별법 제정, 광화문에서 오천구십구 명 유폐 모시고 한 달에 한 번씩 시위를 하겠다. 광화문 행사, 그런 결론 일 번에 일, 일 년에 열두 번 하는 거예요. 전투수당 국회 정부 투쟁하자. 월참의 제도 오십 퍼센트 유지, 추가 오십 퍼센트 개혁하자. 반 개혁을 하자는 얘기 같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서울시 지회 대폭 증편. 이분 역시 이 법리적인 그런 논리가 상당한 수준에 계시고 논리가 정연하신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까지 박종길 티비가 구전을 통해서 또는 여러 사람들에게 전언을 통해서 제가 파악한 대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면 제가 판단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들거나 판단이 잘못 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 잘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지금이 바로 월남 참전자회가 변화할 수 있는 가장 적기입니다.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환골탈태하는 월참 정상화의 완성을 위해서는 뼈와 태를 바꾸는 것에서 나아가서 전후사회 전반의 개혁과 혁신이 필요하다. 월참 단체에게 묻습니다. 월참 이번 회장 선거에서 대의원 이백삼십팔 명의 막중한 역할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대의원 여러분들께서 월남 참전자회를 정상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로운 후보, 그리고 강한 후보, 그리고 투쟁력이 강한 그런 회장을 참 일꾼으로 뽑아서 우리 전우들의 목마름을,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후보를 꼭 선출해 주기를, 선출해 주시기를 박종길 티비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 싶은 것은 절대 이전 두고 쌈질 이거 하지 마십시오. 이거 하면 그때부터 망조가 됩니다.
회장 자리를 놓고 싸우는 꼬락서니가 지금까지 어떤 모습을 보여왔습니까? 이제 그것만은 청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의단체가 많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다른 단체 보기에도 민망스럽지 않습니까? 우리 거듭납시다. 정말로 우리 이제 변하지 아니하면은 이제 우리는 생존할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월남 참전자회 부패한 조직을 잘라내야 합니다. 이 부패한 조직이 기생충처럼 번져나가면 건강한 조직까지 죽어버린다고 하는 일본의 그 유명한 기업 스타치 교훈이 오늘날 우리 월남 참전자회에 던지는 나쁜 회장 후보는 걸러내야 된다. 피사리를 해야 된다. 이것을 강조드리면서 이제 우리 좋은 회장 후보를 뽑을 때 우리가 베트남 전선에서 그렇게 피와 목숨을 바쳐 우리가 자유수호를 위해 전쟁을 했습니다마는 자유월남을 패망했습니다. 왜 패망했습니까? 비리와 부정과 그리고 군 질서가 무너졌기 때문에 자유월남이 패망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가 이제 완전히 수천리 벼랑 끝에 서 있는 이 단체를 살려낼 수 있는 길은 새로 뽑히는, 새로 선출되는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를 혁신하는 길만이 사는 길입니다. 바로 그것만이 새로운 미래의 희망이라고 하는 새로운 미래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회의 희망 프로젝트를 신임 회장은 꼭 내놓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결단의 순간이 이제 사흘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종길 티비와 함께 분석해본 여러분 유월 둘째 날 더케이 호텔에서 승리의 축배를 들 자는 과연 누구겠습니까? 또 여러분 나머지 일곱 명은 독배를 들어야 되겠습니까? 선거는 승자의 여러분들 점유빌입니다. 그런데 제가 간곡히 부탁하고 싶은 것은 뭐냐? 선거는 승복할 줄 아는 문화가 성숙한 민주시민의 자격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불행하게도 우리 월남 참전 회장 선거는 어떤 회장도 임기를 마치고 평범한 전후에 환한 웃음을 보여준 후보가 없어. 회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승복하고 정말로 평화로운 전후사회에서 함께 웃으면서 지내기를 바랍니다.
이번만은, 이번만은 월참 선거 사상 가장 공정경계한 선거를 치러내는 모범적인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만에 하나 줄고소 줄고발이 또 일어난다고 하면 최악의 월참의 처절한 주검만이 기다릴 뿐입니다. 지금까지 박종길티비와 함께한 오월의 마지막 날 월남전 참전자회 이번에 회장으로 선택되어야 할 사람은 철저한 검증을 마친 사람으로서 검증을 마친 사람으로서 검증을 마친 사람으로서 우리 단체의 대표로 손색이 없는 인품과 인품과 덕망을 겸비한 사람이 선출되기를 박종길티비는 학수 고대합니다. 지금까지 박종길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